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밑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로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냐. 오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겸손한 삶이요, 온유한 삶이요, 오래 참음과 그 다음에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삶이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삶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삶은 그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됨의 근거가 무엇일까요? 어째서 우리는 이미 하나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 대해서 하나됨의 근거를 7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몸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 따로 몸 따로 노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몸은요, 항상 머리의 지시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지체인 것입니다. 이 몸은요, 한 목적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 즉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요 한 지체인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 성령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요, 하나됨의 하나님을 이루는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요, 성령 충만한 사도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에 오순절을 맞이하여서 각국에 있는 나라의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자기의 언어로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데요. 바벨탑 사건 이후에 분열되고 흩어졌던 많은 사람들이 성령으로 하나됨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오순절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는 한 성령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하나가 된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근데 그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같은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다른 부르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을 통해서 우리는 한 소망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것이에요. 얼마나 놀랍고 기가 막힌 공동체의 모습입니까? 우리는 한 부르심을 받은 한 민족, 한 몸이요, 한 지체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우리가 하나인 것은요, 한 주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성령의 사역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니까요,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같은 한 주님을 소유한 한 식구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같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본질상 같습니다. 사람이 어떤 기질적으로 조금씩 모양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는 그 한 믿음을 가지고 같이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바로 하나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같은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입니다. 여러분, 세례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의 모든 죄가 씻음 받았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고백, 이것이 바로 세례인 거예요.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고백이 세례받는 모든 사람에게 다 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뭡니까? 우리 모두는 이런 고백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에요. 세례 요한 때나 지금이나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세계 어디서든지 간에 우리는 한 세례를 베풀고 또한 한 같은 고백을 가지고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세례를 받은 우리는 다 하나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마지막 일곱 번째로요, 한 하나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다른 하나님이 아닙니다. 바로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에베소 4장 6절에 보니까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 하나님은요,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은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된 공동체입니다. 부르심을 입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서로 용납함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11절에 보니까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 공동체를 위해서 이러한 사람들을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또 주님은 7절에 보니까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자신의 분량대로 우리에게 각종 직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11절에 그 직책을요, 우리의 분량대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족한 나에게 이런 귀한 직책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이런 직책을 맡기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12절에 나오는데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에게 맡기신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목적 중에 어느 것 하나도 쉬운 것이 없습니다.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것, 봉사 일을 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는 것, 모두 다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요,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신 목적이요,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근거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 그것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목적과 하나 되게 하신 그 뜻을 깨달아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승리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